화물차, 물류 운송용 특장차, top tier 골드밴, modular, lightweight, strong, 이동의 안정성, 화물을 보호하는 내구성, 누구보다 최적화된 퍼포먼스. 골드밴. 대한민국 top 글로벌 자동차 브랜드, 현대자동차 그룹의 특수차량 제조협력 파트너. 대한민국 산업을 리딩하는 유수의 기업들의 B2B 특장차 공급 파트너로 활동해온 골드밴은 자동차 브랜드의 화물차 제조 목적, 사양, 사용 환경에 따른 최적화된 특장차를 기획, 설계, 제조, AS까지 올인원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1999년에 설립된 골드밴. 시스템으로 완성되는 골드밴 퀄리티 컨트롤. 골드밴 화성 사업장, 전주 사업장, 특장차, 특수차 제조통합 관리 시스템, ESG 경영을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특장차 제작 과정은 각 공정별로 매우 정밀한 작업을 요구합니다. 경험에서 비롯된 풍부한 노하우와 오랜 기간 다져진 팀워크를 통해 골드밴이라는 브랜드로 출시된 차량은 일괄 책임 공정이기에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특히 특장차 품질에 있어서 베이스인 절대적인 판넬, 특장차용 판넬을 직접 생산하는 독자 설비 개발로 국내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판넬 기술 국산화에 성공하였습니다. 골드밴 자기인증 안전검사장, 교통안전공단 지정 자동차 자기인증 안전검사 출장검사장으로 지정된 골드밴 화성사업장과 전주사업장은 완성된 차량의 안정성 확보를 위해 경사각도 측정기 및 다양한 검사시설을 구축하고 있으며, 이는 고객의 요구에 부합한 최상의 품질을 완성시킵니다. 경량화와 내구성을 목표로 한 학계와 R&D 연구로 신소재 개발은 물론 특장차의 사용 환경과 사용 목적에 따른 최적화된 설계 기술과 제조 공법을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냉동탑 and 내장탑. 1톤부터 25톤 트럭, 45피트 트레일러 등 고객의 요청 사양에 따른 맞춤형 냉동탑과 내장탑을 제조합니다. 골드밴의 탑은 냉기를 차단하는 특수한 기법인 샌드위치 판넬 공정이 들어간 자체 제작 판넬을 사용합니다. 3.5톤 화물차 기준 대한민국 처음으로 팔레트 가로 세로 길이 1100mm 크기의 팔레트 10개 적재가 가능한 초장축 wing body와 5톤급 메인 냉동기를 적용하여 강화된 냉동 성능 및 내구성과 탁월한 보냉 기능을 자랑하는 냉동 탑차가 있습니다. 또한 내장탑의 경우 외부의 습기나 먼지를 차단시켜 식품, 의약품, 전자제품 등을 안전하게 수송합니다. 수소 wing body. 세계에서 처음으로 개발된 현대자동차 엑시언트 수속트럭 전용 wing body와 냉동탑을 골드밴이 독점 제조합니다. 완충 기능을 갖춘 특장차용 유압 실린더를 적용해 간편한 개폐장치 작동이 가능하며 경사각을 고려한 강력한 실린더 기능으로 안전성은 물론 자유롭게 wing 위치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깔끔한 외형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Wing body and 냉장 wing body. 다양한 내장 wing body 및 냉장 wing body 제조가 가능하며 알루미늄 압출재를 적용하여 더욱 가볍고 부식에 강한 wing body를 제작합니다. 그 외 알루미늄 데크 적재함 및 현금 수송 차량, 혈액원 특수 차량 등 다양한 특수목적 특장 차량 제조가 가능합니다. 마필 운송차. 말의 안락한 운송을 실현하는 마필 운송차 및 각종 가축 운반용 특수차를 제조합니다. 쾌적한 말의 운송을 위해 무진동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하여 장시간 운송에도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개별 에어컨, 강제 환기장치 및 실내 카메라를 설치하여 말의 상태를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컨디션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지향하는 특장차의 본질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특장차 업계의 전통과 미래를 잇는 시대를 초월하는 프리미엄 브랜드 value connector 골드밴.